오늘만큼은 포기 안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제발.
선호 형이 반년을 거의 야외 취침했어요.
오늘만큼은 실내에서 여기만 제발.
김선호가 과연 진짜 야외 병이 있는 건지.
오늘은 진짜 너무 실내에서 자고 싶어요.
지금 야외 간다.
잠깐만, 이거 실내인데? 이거 실내인데? 이거 실내인데? 이거 실내인데?
자,
이거 실내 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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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내, 실내, 실내 맞아, 실내. 세 번째 실내. 실내! 실내!
실례 실례합니다. 실례 실례하세요.
성호 형 그냥 대놓고 베끼고 있네.
세계 1위였대요. 세계 1위.
던져봐요.
어디로?
대충 대충.
김선호 씨, 팀워크를 보여주세요.
아, 빨리 사주세요.
그래. 좋았어요.
아, 진짜? 주사 위에 무게추가 있는 거야?
널도 잘해.
도와주세요! 저 여기서 나가고 싶어요. 진심. 나가야 될 것 같아. 가자. 내가 외로울 때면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누구지? 누구지? 누구지?
누구지?
아니, 저? 아니, 저?
안 먹는, 야, 나.
움직이지 마!
야, 이거는 진짜.
이거 너무 많지. 밥 있어요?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야.
야, 이 자식아! 그대로 가지고 이 자식이 말이야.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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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걸 준대, 이걸 그냥. 어?
죄송합니다. 이걸.
이게 진짜
너무 배가 고파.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한 내려가.
명으로 가자. 어? 죄송합니다. 근데 진짜 맛있네요. 한 명 몰아주.
야! 아니, 괜찮아. 야! 내걸 맞고 해. 절로도 갈 수 있어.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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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도 갈 수 있다. 야, 빼봐! 야를 못하고 치는 거야.
야를 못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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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그래.
15%에서 5% 줄게.
아, 진짜?
그래.
그 정도?
15%, 15%. 아, 근데 원래 20%죠.
네.
원래 50대 50인데 우리가 많이 양보한 거예요.
15, 8, 8.5 드시는 게 가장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7.5요.
응? 형 얼마 먹는다고?
7.5 아니야? 어?
일단
야, 간장 하나만 사줘. 간장 하나만 사줘. 아, 간장 하나만. 아, 간장 하나만.
하나 가지고.
설마 무말랭이 우리? 너 정말 너 은혜 갚어 내가. 아주 각오해.
어? 갚아.
형님 먼저.
아니야.
아, 형님 먼저.
아니야, 바보 먼저.
응? 응? 그럼 내가 먼저. 너무 재밌다. 이 게임 너무 재밌다. 아니, 나 있잖아. 말을 못하겠어. 너무. 야, 이거 너무 내 취향이야.
아니, 원래 선호가 마피아 게임을 좋아하거든요.
이거 누가 만들었어? 아, 정말 최고. 우리 작가님들. 내가. 와. 로또 몇 회차시죠? 그럼 몇 년도인지 알 수 있어요? 아, 그럼 그때 여행을 보내주셨어요?
질문 3개 하신 거죠?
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냐고? 야, 내가 봐도 너무 정확히 세 개를 다 물어봤잖아.
그랬죠? 나 이거 너무 재밌어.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어? 미안해요.
너무 궁금한 게 너무 많아.
내가 흥분해가지고 그냥 다 물어봤어.
아, 진짜 예민하잖아.
예민해. 형 오늘 예민하니까 건들지 마라. 아무도 종민이 형 건들지 마라. 오늘 예민하죠. 그 돈으로 뭐 했는지는 중요하지가 않나? 아, 나는 그런 것들이 너무 궁금해. 정말. 아, 나는 막 설레고. 이 중에 있는 거 아니야?
나가서 그냥 몇 개 사?
얼마나 기뻤는지 좀 물어봐 주면 안 돼? 얼마나 좋아했는지.
너무 궁금하다, 나도.
나 진짜 물어봐, 그냥. 어떤 기분이었는지가 너무 궁금해. 어떻게 이런 걸 생각한 거야? 정말로.
그래.
갑자기 손이 이러더라고.
정민 씨가
아까 녹화 영상 있나요? 갑자기
지금?
자,
우리끼리 놀라고 모인 거 아니에요.
아비가 친구, 나는 포도만 믿어.
그러니까.
아, 못 믿겠어. <laughs> 눈빛이 타짜요.
친구야, 믿어봐. 친구야, 믿어봐.
누구 먹냐? 다 매운데?
와. 아니야? 뭔데? 그냥 매운 거야?
같은데?
기본 좀 맵죠? 기본.
아우, 맛있다.
우유 안 돼요. 매운 거 아니니까.
아, 매운 거 같은데?
내 입엔 매워요.
그래요, 우리 선호가 애기 맛이요. 이거 매운 거 잘 못 먹어.